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현현기경 289번 문제 제목은 촌심만리세 백이 둘 차례고요. 만리 밖에 뜻을 두는 형세이다. 재어 붙이는 백을 이용하는 것이 요령이다. 요거는 이제 수상전의 일종의 수상전인데요. 여러분 뭐 요것도 이제 외길 수준이라 뭐 다른 수가 안 보입니다. 오로지 뭐 나가서 옥죄 있는 수인데, 뭐 나가서 오로지 막는 수밖에 없고, 요런 수는 보이시죠? 끊을 때 단수 치는 외길이고, 두 점으로 키워서 버려서 옥조에 있는 수법. 요거는 뭐 수상전의 기본 형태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단수 치고 돌려 먹여치고 먹여치고 돌려치고 요거요. 자, 이때 흑의 수는 백이 하나, 둘, 셋, 네 수입니다. 제가 이걸 왜 해드리냐면, 일단 요 수를 할 때 네 수인데, 이 지금 흑은 하나, 둘, 세 수예요. 자, 그냥 수조이기를 하면은 진다는 얘기죠. 먹여쳐도 일로 단수 쳐서, 그쵸? 그러니까 요게 이제 급소가 있죠. 수상전일 때 일선으로 젖힘이 선수가 되면은, 양젖힘이면 한 수가 늘어나요. 지금 여기 세 수인데, 다행히 요 단수 치면은 받아주면은 이렇게 젖히면은 양젖힘이 됐죠. 양젖힘은 세 수가 아니라 네 수가 된다는 걸 알고 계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바둑 수상전에서 일선에서 이렇게 젖힘이 성립이 되면 세 수가 아니라 네 수가 되는 거예요. 자, 흑에 그러면 치중하면 되잖아요. 자, 그럼 백이 있습니다. 먹여치면 따야죠. 먹여치기 할 때 안 받아도 되고 일로 단수를 치는 수. 그러니까 한 수가 빠른 게 됐죠. 백이 안 되죠. 먹여치기로. 그래서 요게 착각들을 많이 하세요. 네 수, 세 수로 안 되는 줄 아는데, 세 수를 한 수 늘리는 수는 일선의 젖힘이 성립이 되면 이게 네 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이제 하나, 이제 나는 백은 하나, 둘, 세 수가 됐고 흑은 네 수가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는요. 이 상태까지 왔을 때 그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이 여기 있는 사람은 없죠. 왜? 수상전이 이제 부족하다는 걸 느끼죠. 이때는 이렇게 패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선수반 학생들 이제 실전 강의를 할 때 어떤 걸 가르치냐면요. 이건 어려운 수읽기가 아니잖아요. 나가서 끊고 할 때 돌려치고 하면은. 근데 여러분, 지금 단수를 먼저 이걸 쳐놓으면 이렇게 패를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때 패를 하면은 땁니다. 흑이 팻감을 설령 쓰고 따도 이런 게 다 팻감이 돼갖고 이 패는 흑이 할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나와요. 처음에 단수를 치면은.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먼저 이런 걸 결행을 다 하고 하면은, 이렇게 결행을 하고 단수를 치면 이때는 패를 한다 이거죠. 이때는 패 유무에 따라서 이제 여기 팻감이 없으니까 흑이 무조건 패로 버티죠. 어차피 졌으니까. 그렇지만 실전 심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 선수들이나 이제 거의 이제 승부를 직업으로 하는 선수들한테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먼저 단수를 친다고 이제 이런 거는 먼저 단수, 이때는 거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수를 결행을 하면은 꼼짝없이 패도 아니고 이렇게 잡히는 형태가 된다 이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승부사적인 호흡을 가리키는 도장이 많죠. 도장에서는 이제 이런 호흡을 가리키죠. 자, 오늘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일선의 양저침이 되면 한 수 늘어난다는 그 수상전의 격언을 하나 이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289번 문제 해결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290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